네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, 김왼팔입니다. 오늘의 공포게임은 granny, 미친할머니를 피해 탈출하는 이 공포게임. 제가 사실 이 게임의 초고수 아닙니까? 그래서 이쪽 밑에 보이는 15분 컷, 이 15분 컷을 못하면 오늘도 왼팔님이 문화상품권 쏩니다. 이번에는 제가 죽은 만큼이 아니라 이 미션을 그냥 성공하지 못하면 문화상품권 3만원을 여러분들에게 드리고요. 물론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셔야 한다는 점. 저번에 굉장히 반응이 좋아서 또 2부로 제작하는 거고, 이번에 반응이 좋으면 다음번에는 기계식 키보드를 여러분들에게 드릴 겁니다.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. 플레이 게임! 간다. 자, 저는 굉장히 쿨한 남자이기 때문에 시작하기도 전부터 타이머 키신 거 보셨죠? 접니다. 아, 근데 이랬는데 막 5분 컷 하는 거 아니야? 아, 근데 이 게임은 진짜 랜덤이라서 여러분들 아시죠? 이 게임. 이게 잘 될 때는 잘 되고 잘 안 될 때는 또 안 된단 말이에요. 그렇지만 이 게임의 고인물, 고인물을 넘어서 썩은 물, 거의 이 게임의 생활의 달인. 여기 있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시작할 때부터 가위 괜찮아? 한 번이라도 죽으면 못 깬다. <laughs> 내가 이 게임을 잘 알아. 이거 한 번 죽으면 광고 나와. Drop the beat. 오케이. 어, 이거 못 도망갈 것 같은데? 나이트! 깼다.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. 석궁키가 나온 이상 못 깰 수가 없어요. 이게 사실 석궁키만 찾는데 꽤나 오랜 시간이 걸리는데 <laughs> 석궁키를 먼저 찾았기 때문에 이거는 뭐 7분 컷도 가능합니다. 여러분들 안 됐군요. 아, 벌써부터 우는 소리가 들려요. 우리 시청자분들 문화상품권 못 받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네요. 할머니, 어쩔 수 없습니다. 이거 승부의 세상은 냉정하기 때문에 여러분들, 너 이게 승부의 세상은 냉정하지 않습니까? 오케이! 여러분들 제가 석궁키를 먼저 먹었으니까 5분으로 맞춰드릴게요. 이래도 깹니다. 비키세요 할머니! 뭐 이래도 뭐 시간이 여유롭지만요. 톡! 아, 깜짝아. 아, 할머니인 줄 알았어. 아, 놀래라.
제가 이 정도의 자신감이 있는 이유, 사실상 이 게임은 석궁 열쇠 얻는데 15분 정도가 걸립니다. 그치만 석궁 열쇠가 먼저 나왔다는 건 깼다는 거죠. 자, 지금 얻어야 되는 건 황금 열쇠랑 망치. 내가 시간을 너무 줄였나? 망치가 어디 갔지? 아, 코드가 있구나! 아이, 뭐 그 정도는 뭐 왼팔님께 무리는 없죠. 여러분들, 이 게임만 20시간을 했어요. <laughs> 진짜 님들 때문에. 내가 나이가 24인데. 좆됐다. 빨리 들어와요, 할멈. 빨리 가. 아, 이거 한 번 안 먹어져. 2분, 2분, 2분. 아이씨, 진짜 이게 미쳤나? 안 비켜? 이씨. 오케이, 코드 여기 있고.
야, 깼다. 코드가 이렇게 빨리 나왔다고? 깼어, 깼어. 자, 여러분들 얼굴에 약간의 미소가 생긴 거 저도 압니다. 하지만 that's too bad 안 됐다는 뜻이죠. 이거는 왼팔님이 못 깰 수가 없지요. 황금키 어딨지 근데? 자, 수고하셨습니다. 깼죠? <laughs> 시간이 1분. 좋아. 마스터키! 깔끔. 아, 이거 너무 제가 너무 잘하네요. 저도 제 능력이 이 정도인 줄 몰랐거든요. 저도 약간 손오공으로 따지면 카카로트 정도인 줄 알았는데 저는 약간 슈퍼 초사이언이었네. 내가 이렇게 잘하다니? 네, 여러분들 제가 너무 어이없게 깼죠? 문상 3만원은 그냥 드릴게요. 여러분들 댓글에 뭐 왼팔님 축하드려요, 왼팔님 완전 잘하시네요, 이런 종류의 댓글을 달아주시고 좋아요랑 구독하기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문화상권 이벤트 참여하신 거니까 제가 영상 올리고 그 다음날 6시에 댓글을 보시면 당첨자가 있을 겁니다. 안녕? 아, 나 왜 이렇게 잘해, 나 이렇게 잘할 줄이야. <laughs>